네, 안녕하세요. 최동석입니다. 오늘 아, 금년 마지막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 한 해가 정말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윤석열이란 한 개인이 이런 종말을 맞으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죠. 그래도 적어도 어, 악한 행동을 해왔더라도 평생, 그러나 조금이라도 양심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까지 됐습니다. 근데 그 <clears throat> 비양심적인 인간들을 같이 에, 끌고 넘어가는 거죠, 지금. 그래서 제가 채팅창에 미리 좀 썼습니다만, 이런 큰 사건이 벌어졌을 때 아주 우리는 인사조직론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 그 사건에 나타난 어, 사람들이 있어요. 키 플레이어라고 그러는데 그 핵심 인사들이 어떤 말, 어떤 행동, 어떤 의사결정을 해서 이 사건을 어떻게 몰고 가고 있는지를 보면 그 인사평가를 하는데 아주 수월합니다. 그 단 한 사건만으로 역량 진단이 가능하고, 대개 의견은 세 사건 내지 다섯 사건, 작은 것들은 그런 사건을 쭉 보면서 우리가 인사평가를 할 수 있는데, 에, 이런 큰 사건 하나 속에서 그 사람을 딱 평가할 수 있는 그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이 났을 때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잠을 못 자면서 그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말과 행동을 하는지를 계속 관찰하는 거죠. 이제 물 만난 거죠, 이런 상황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같이 이걸 같이 공부하시고 저의 이 인사조직론을 계속 공부하시면 인생이 아주 풍요롭게 됩니다. 그 저처럼 이렇게 외향적이지 못한 사람, 내성적이고 그 다른 사람 앞에 서는 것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많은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고, 저 혼자 골방에서 어, 책 보고 음악 듣고 그러면서 지내는 것을 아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제가 지금까지 평생 어, 배우고 실제로 실무에서 했고 또 연구했고 했던 것들을 그냥 이제 말년이 돼서 그냥, 그냥 날려버리는 것보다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서 우리 한국 사회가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이 방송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그, 이 인사조직론 체계를 잘 습득해서 제가 이제 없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도 이걸 배우고 나이 든 사람들도 배워서 젊은이들에게 이것을 가르쳐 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최상목 얘기인데요.
뭐 그 제야의 타종 행사가 간소하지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 시작할 때쯤 돼서 한 시간 이내로 삼십 분 정도 했는데 제가, 제가 또 잔소리 하다 보면, 하다 보면 한 시간이 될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삼십 분 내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내란을 일으킨 쥐새끼들이죠. 그 쥐새끼들이 이제는 이제 여기 나와서 큰 행동을 하는 사람들, 영향력을, 이 사건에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 이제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이 나타나기, 나타나고 있죠. 예를 들어서 요, 오늘은 그 최상목에 관한 겁니다. 한덕수는 이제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알았고, 이건 이제 쥐새끼에서 이제 좀비로 추락했고, 이 최상목도 오늘, 오늘 이제 좀비로 추락했습니다. 좀비가 뭔지 아시죠? 좀비는 죽은 시체예요. 그런데 주술이 그 이 무당이죠, 일종의. <laughs> 무당 같은 놈이 조종하는 겁니다. 뭘로? 주술을 통해서 주, 주, 이게 시, <laughs> 영화에 보면 다 나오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 최상목이 뭔가에 의해서 어, 이, 이미 시, 시체가 됐는데, 정신적으로는 이미 시체가 됐죠. 좀비예요. 그런데 누군가의 조종에 의해서 계속 뭐라고 움직여 떠들고, 그런데 들어보면 다 개소리야. <laughs> 바로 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다 쥐새끼들이 이게 추경호도 이거 쥐새끼죠. 쥐새끼인데 권성동이랑 마찬가지 다 좀비로 전락한, 전락한 애들이죠. 권성동, 권영세 뭐 이런 놈들, 주진우 이런 놈들 다 그렇습니다. 그 내란의 동조 세력이고 내란의 참가자들이죠. 얘네들이. 그 주요 임무 종사자일지 아니면 참가 그 가담자일지 모르겠는데 가담자가 되는 건 확실합니다. 요 한덕수, 최상목 요 두 놈은 오늘의 의사결정을 보고 확실히 아, 요 놈도 좀비로구나 하는 걸 알게 된 거죠. 철저한 기회주의자라고만 생각했고 자기중심주의자라는 것만을 생각했는데 오늘로 인해서 이제 최상목은 좀비로 전락하고 가담자 내지 중요 임무 종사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란의 중요 임무 종사자 또는 가담자 수준으로 어, 될 수 있죠. 자, 아, 관료 세계에서 어, 출세하는 방법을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학벌을 만들고 서울대 법대 나왔어요. 최상목이. 특히 미국 유학을 다녀왔죠. 그, 그러니까 마패를 하나, 그 암행어사 마패를 가면 어디든지 모아서 할 수 있는 아주 그런 거죠. 그런데 이, 이놈은 그 일을 그럴 정도로 그렇게 아주 스마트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아주 유능한 사람은 아닌데 그렇게 유능하면 밟힙니다. <laughs> 관료사회에서는 유능하면 밟혀요. 그래서 유능하지 않은 정도로 쫙 이렇게 에, 해온 거죠. 뒤에서 보겠지만 그 박근혜 때도 탄핵이 있을 때 그 안종범 경제수석 안종범이 밑에서 그 금융, 어, 분야 보좌관을 했나 뭐, 어, 그랬습니다. 그래서 미르재단에 <laughs> 미르 <laughs> 최순실을 도와서 미르재단을 세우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놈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이게 힘에, 힘이 어디 있는지 그것에 따라서 삭삭삭삭삭삭 하는 이 쥐새끼입니다. 문어발식 인간관계를 맺어요. 다 좋게 좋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그 이 저거 했을 거 아니에요? 검찰에 불려가서 그 수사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수사 받을 때 눈에 띈 거야. 누구 눈에 띄었겠어? 윤석열 눈에 띈 거야. 그때 특별검사 팀에 윤석열이 들어갔었잖아. 그러니까 <laughs> 윤석열 눈에 <laughs> 최상목이 눈에 띈 거야, 이놈이. 그래서 거기서 발탁돼. 그래서 경제수석으로 들어가잖아. 보통 놈이 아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문어발식 인간관계를 쫙 맞서 자기가 피의자로 들어갔다가 그 피의자로 들어갔는지 그냥 참고인으로 들어갔는지 모르지만 안종범이 수사받을 때 안종범 부하였으니까 계속 불려가서 안종범이 무슨 짓을 해야 되니까 안종범한테 다 떠넘겼을 거 아니야. 뻔하지. 자긴 살아야 되니까. 문어발식 인간관계를 맺는다는 게 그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줄을 잡는 거지. 줄을 잡아요. 그래서 아첨과 의전의 기술을 부리는 거죠. 지금은 어, 줄을 잘못 잡았어요. <laughs> 줄을 잘못 잡았단 말입니다. 역사의식과 시대정신이 없어요. 이게 줄을 <laughs> 잘못 잡은 거지. 음, 이게 무당들이 다 줄을 이쪽으로 잡으라 그런 모양이에요. 그 한덕수도 그 자기 마누라 최아영이한테 이쪽으로 잡아야 된다. 아마 그런 모양인데, 이 내란당 줄을 쓰면 <laughs> 내란당은 앞으로 어, 희망이 없어요. 인생에. 이제 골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한번 끝나면. 그래서 역사의 죄인으로 낙인 찍히고 끝나는 겁니다. 내년이 을사년인데 을사년이 천구백오 년이잖아. 벌써 백이십 년이 됐어요. 을사오적 우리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그런 정도로 지금 남는 거야. 거기에 잔챙이로 남, 남거나 아니면 그 주동자로 남거나 그러는 거죠. 잔챙이든 주동자든 이제 다 친일파들을 제거한다는 그 독립운동가의 마음으로 이 사건을 바라봐야 됩니다. 최상목에게 말한다. 제가 오늘 오전에 최상목이 또 무슨 뻘짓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에다 이거를 썼어요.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이거를 어, 이렇게 전달하면서 어떤 분은 이걸 갖다 쓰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한국 경제는 견딜 수 없을 정도의 불안감에 휩싸여 있다. 사실이죠. 시간이 없다. 사실이에요. 이 빨리 이 불확실성을 줄여야 합니다. 그래서 윤석열을 빨리 파면하는 것밖에 다른 도리가 없어요. 이거는 윤석열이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리고 윤석열과 윤석열을 추종하는 일련의 그 조직범죄 가담자들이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윤석열을 그 이 내란의 수괴로 빨리 파면하고 감옥에 집어넣는 수밖에는 다른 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군사 반란죄에도 해당될 거예요. 이거 그 법률가들에 의하면 군형법상 군사 반란죄에 해당되기 때문에 뭐 다른, 음, 다른 무슨 참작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군사 반란죄는 무조건 사형인데 그거는 그 군형법상 총살이랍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군대도 안 갔다 온 녀석이 깝짝대다가 이렇게 죽는 겁니다. 빨리 예, 파면해서 나머진 형법 절차를 밟도록 형사 재판에 계속 이어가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헌법재판관 세 명을 오늘 중으로 임명 안 할까봐 내가 오전에 오늘 중으로 임명하고 쌍특검을 수용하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최상목이 예, 이것을 어긴 거죠. 그렇지 않으면 너의 종말은 비참해질 것이다. 뭐 이런 예언은 누구나 알 수 있죠. 이건 뭐 <laughs> 무당이래 하는 게 아니라 앞이 다 보이지 않습니까?